아우 이제 질린다 진짜. 게임만 했다고 하면 죽고 진짜. 으, 게임도 지겨워 지금. 한 달째 집에만 처박혀가지고 게임만 하니까 이거 나도 친구 좀 만나고 놀아야 되겠는데. 아, 오늘은 게임 그만하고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서 놀아야 되겠다. <laughs> 생각만 해도 기쁜걸. 녀석 잘 있으려나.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긴 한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이거 좀 서먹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있네. 장군아! 나왔다! 아유 장군아! 아유, 아유 이쁜 녀석. 아유 냄새도 좋아. 아우 냄새 좀 맡을게. 어, 야, 너, 야, 너, 너 향수 바꿨냐? 음, 어, 어, 어 냄새 왜 이렇게 좋아? 어. <laughs> 나 요즘 게임하면 다 이긴다. 어, 나 게임 진짜 잘해. 나중에 게임 가르쳐줄게. <laughs> 사랑해 장군아. 어, 우리 어디 놀러 갈까? 어. 장군아 오늘 즐거웠어. 집에 바래다 주진 않아도 돼. 어, 괜찮아 괜찮아. 어, 나 그러면은 이번엔 그 한 달 동안 있다가 오지 않고 어, 내일 또 올게. 어, 내일 물놀이도 하고 해안가 가가지고 재밌게 놀자. 어, <laughs> 아, 가 가. 어, 어, 그래 내일 봐. 빠이빠이. <laughs> 아유 내 유일한 친구 장군이 오늘 너무 즐거웠어. <laughs> 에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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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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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진짜, 야! 다 부셔버리고 싶어. 다 부셔버리고 싶다고. 화나, 화나. 너무 화가 나서 모조리 다 부셔버리고 싶어. 안 되겠다. 장군이라 보러 가야지. 역시 이렇게 화가 날 땐 장군이밖에 날 달래줄 수 없어. 장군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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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죽였어. 그놈들이 나를 죽였어. 이제, 이제, 자, 아우 아프. 장, 장군아, 장군, 장. 장군아, 자, 장군아, 장군아, 장군! 장군아! 장난치지 마. 나 네가 나, 나 네가 있어야 돼. 장군아, 나 네가 있어야 돼. 장군아, 장군아, 장난치지 말고 나와. 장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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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 아저씨, 아저씨, 장군이 혹시 보셨어요? 돼지인데 장군이 보셨어요?
저리 꺼져!
저기요, 그, 그 바쁘신데 죄송한데 혹시 장군이 봤어요? 그 돼지같이 생겼고 돼지예요. 예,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뚱뚱하고 저기 바쁘신데 제발 장군이 보신 분들은 제발 제발. 어, 안 돼. 장군아, 어디 있는 거야? 난 너가 없으면 나는 살 수가 없어. 나 친구가 너밖에 없다고. 제발 돌아와줘.
다 필요 없어 이제. 난 이제 친구도 없다. 아, 아, 장군아, 왜 날 버린 거야? 내 유일한 친구한테 왜 날 버린 거냐고 이제! 뭐야? 어? 뭐야? 어? 장군, 장, 장군이, 자, 자, 장군이, 장군이 돌아올 수 있다고? 주민들의 목숨, 황금 퍼그, 부, 부, 부활? 내, 내 친구가, 내 친구를 살릴 수가 있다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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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친구를 살릴 수가 있다. 장군이 내가 살린다. 장군이 살릴 수가 있다. 빨리 장군이를 살릴 수가 있다고.
아, 이거 귀찮아 죽겠네 진짜. 아르바이트도 뭔 기름을 말이야 갖다 달라고 그러고 있어. 지가 와가지고 채워가면 되는 거지. 아이 귀찮아. 아, 박순경은 왜 근무교대할 때가 됐는데 오질 않는 거야 진짜. 아, 누굴 뭐 호구로. 아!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어, <laughs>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.
뭐래? 아 뭐야, 뭐 사람들이 실종되고 있어. 하여튼 이 스윈던 마을 자체가 이게 굉장히 좀 어? 험악한 마을이란 말이지. 음. 아무튼 요즘 세상이 참 흉흉하단 말이야. 아휴 피곤하다. 내일 또 출근하려 그러면 아유 일찍 자야 되겠어. 뭐야, 문이 왜 안 잠겨? 아, 이 똥차 또 고장났나 이거? 아니 수리한 지 얼마 됐다고 저.
아, 이놈의 스윈던 마을 진짜 바람 잘 날이 없구만. 그나저나 이번 범인은 뭔가 좀 까다롭단 말이야. 전형적인 악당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전문가적인 그런 느낌도 아니고 뭔가 냄새가 나는데 이건 개난인 내가 나서야 될 것 같아. 자, 특정 장소가 아니고 마을 곳곳에서 범행이 벌어지고 있어. 게다가 지금 놀이터에서 놀이기구를 타는 일반 시민을 도대체 왜? 도대체 왜 잡은 걸까? 아, 아, 예, 재밌긴 재밌구만. 잠깐만, 이럴 때가 아니지. 분명히 흔적을 남겼을 텐데. 자, 일단 시민이 사라진 장소는 이 말스프링 쪽. 게다가 그 씨씨티비를 통해서 봤을 땐 말이지, 시민이 이쪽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날아갔던 것 같은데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었냔 말이지. 어? 오호라, grappling hook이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. 그럼 사람들이 순식간에 잡혀갔던 것은 이 grappling hook 때문인가? 뒤끝이 깨끗이 않은 걸로 봐서 완전히 전문가는 아닌데 이건 계획 범죄임은 확실해. 도대체 그놈은 누구고 왜 이런 일을 펼친 거지? 탐정 경력 이 개월 만에 가장 빡센 의뢰를 맡았다. 어?
잠깐만, 거대 철문 저걸 매일 열어놓던 건가? 평소엔 닫아놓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잠깐만, 사건 발생한 지 몇 시간 지나지 않았고 저 문이 열려있다. 아니 씨씨티비 각도가 왜 이 모양이야 또. 아, 이놈의 스윈던 마을 뭐 제대로 된 게 없구만. 아, 이래가지고는 뭐 볼 수가 없는데 전혀. 누가 문을 연 건지 알 수가 없잖아. 어, 잠깐! 확대! 어? Grappling hook. 누가 끌려가고 있어. 아, 이거 누가 누군지 도저히 알아볼 수가 없는데. 아무튼 단서를 찾았다. 방향으로 봐서는 지금 철문 밖에 저 황금 퍼그 석상밖에 없어. 저기에 도대체 무슨 비밀이 있는 거지? 그리고 그놈은 도대체 왜 사람들을 잡아가는 걸까? 황금 퍼그 석상. 사실 스윈던 마을 주민이 여기에 올 리는 거의 없어. 어? 뭐야? 아니, 여기에 왜 시체가? 도대체 이 황금 퍼그 석상에서 무슨 일이 생긴 거지? 아직 죽일 순 없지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제발 살려주세요, 제발. 저, 전 아무 잘못도 없다고요. 정말 착한 개구리예요. 내게 필요한 건 <laughs> 네 목숨밖에 없어. <laughs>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아, 너무 아파. 아, 살려줘. 이러면 이러면 퍼그가 좋아할 거야. <laughs> 지금 움직이나 보구만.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. 오늘은 널 반드시 잡아내겠어. 뭐야? 어? 개구리가 매달려있다? 조심조심 가자. 어? 저 녀석, 저 녀석이 범인이구만. <laughs> 잘, 잘 가라. <laughs> 꼼짝마, 이 버러지 같은 놈. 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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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, 죄송합니다. 아, 누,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 잘 쏘지 마세요, 제발. 죄 없는 마을 사람들을 데려간 게 너였구나. 도대체 왜? 도대체 뭐 때문에 사람들을 이렇게 데려간 거지? 도대체 몇 명이나 죽인 거야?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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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네, 그, 그게 아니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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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단지 난 친구가 보고 싶어서 치, 친구, 친구 보려면은 안 죽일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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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나 죽이고 싶어. 아, 죽이고, 야, 야, 다 쏴버릴 거야. 멈춰! 하, 정말 다행이야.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저기 괜찮으세요?
아유, 팔 관절 뽑힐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영혼 나갈 것 같아. 혼령 나갈 것 같아. 살려주세요.
제가 이제 빨리 풀어드릴게요. 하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에? 뭐야? 어, 괜찮으세요? 아, 밑에 또 있었던 것 같은데? 어, 어, 저 뭐야? 아니 저기요, 아니 저, 저 저기요, 저 님 들고 가다가 저 저까지 들고 왔잖아요.
어, 그 아유, 발 좀 치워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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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잠깐만, 잠깐, 잠깐만, 나 지금 빠졌는데 이거 뭐야? 뒤에 무슨 창고야? 이거 뭐 다락방이야 뭐야? 나 이거 어메이징 프로그램에서 이런 건 처음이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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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자, 어쨌든 간에 이, 이번 사건도 해결. 이 녀석 그렇게 무고한 개구리들을 죽이고도 아직 반성을 못하는 것 같은데 어디 말도 안 되는 무슨 돼지 한 마리를 부활시키려고 도대체 사람들을 몇 명을 죽인 거야 이 녀석. 감옥에 썩으면서 반성하도록 해. 들어가! 하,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녀석이란 말이지. 유일한 친구가 돼지라니. <laughs>
아니, 장군아, 장군, 장군이 있어. 장군이 부활시킬 수 있어. 더 죽였어야 했는데, 더, 더 세 명만 더 죽였으면, 장군이, 장군이 부활해야 되는데, 장군이 부활 <laughs> 언젠가 깨어날 거야. 장군아! <laughs>